한때 동해의 보석이라 불리며 전국 관광객의 발길이 끊이지 않던 속초 대포항이 지금은 믿기 어려울 정도로 깊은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추석 명절, 온 가족이 모여 북적여야 할 황금 연휴임에도 불구하고 대포항 수산시장은 지금 한 사람을 넘어 정적마저 감돕니다. 가게마다 불 꺼진 채 셔터가 내려져 있고 바람만 스산하게 지나갑니다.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이곳의 쇠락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오랜 세월 쌓인 문제의 결과로 보입니다. 상인들의 한숨소리가 들려오는 듯한 이 정적 속에서 과거의 영광이 더욱 아련하게 느껴집니다. 직접 현장을 찾았을 때 가장 먼저 느껴진 건 침묵이었습니다. 예전엔 사람들 발소리와 상인들의 호객소리가 섞여 활기가 넘쳤던 거리였지만 지금은 파도 소리와 철썩거리는 깃발 소리만 들렸습니다. 생선 비린내 대신 오래 닫혀있던 가게의 냉기와 먼지가 코끝을 스쳤습니다. 바람이 불 때마다 셔터가 덜컹거리는 소리가 잊힌 추억을 속삭이는 듯 했습니다. 몇 년 전 방문했을 때만 해도 이곳은 활기로 가득했습니다. 회센터마다 사람들 줄을 섰고 튀김거리에서는 새우와 오징어를 튀기는 기름 냄새가 진동했습니다. 가족 단위 손님들이 삼삼오오 모여 웃음꽃을 피웠었죠. 그때만 해도 대포항은 속초에 오면 꼭 들러야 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찾은 대포항의 튀김거리는 한산했습니다. 웃음소리는 사라졌고 상인들의 호객행위 소리만 가득했습니다. 과거의 활기는 그림자조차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그 대비가 더욱 가슴을 아프게 했습니다. 이번엔 대포항의 현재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대포항 수산시장 4개 동 가운데 많은 점포가 텅 비어 있습니다. 임대문이 안내문이 붙은 점포들이 줄지어 있고 간판은 빛이 바래 글씨가 잘 보이지 않을 정도입니다. 벽면의 페인트는 군데군데 벗겨졌고 문 앞에는 쓰다 남은 얼음박스가 쌓여 있었습니다. 이곳저곳에 쌓인 몸지와 녹슨 자물쇠는 시간의 무게를 실감하게 합니다. 상인들은 매일 아침 문을 열지만 손님의 발길이 뜸해지면서 그 노력조차 헛수고처럼 느껴집니다. 불과 10년 전만 해도 권리금 수천만 원을 주고도 자리 없어 못 들어간다던 그곳이 이제는 반값에도 외면받는 신세가 됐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경제적 손실이 아니라 삶의 터전을 잃어가는 과정입니다. 이 몰락의 결정적인 계기는 바로 바가지 논란이었습니다. 지난 7월 몇몇 유튜버의 영상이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하며 대포항의 민낯을 드러냈습니다. 돌돔 1kg이 무려 25만 원에 팔리는 장면은 공분을 불러왔습니다. 그 영상 속 상인들의 태도는 관광객을 단순한 소비자가 아닌 먹잇감으로 보는 듯한 인상을 주었습니다. 상상 초월이다, 대포항 다시 난간다 는 댓글이 순식간에 수천 개씩 달렸습니다. SNS 시대, 한 번의 부정적 경험이 얼마나 치명적인 파급력을 가지는지 여실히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그 파급은 여전히 이어져 검색창에 대포항을 치면 부정적 기사들이 먼저 떠오릅니다. 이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을 것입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속초 전체는 여전히 관광 호황이라는 점입니다. 올해 1분기 속초 방문객은 549만 명, 관광 소비액은 380억 원으로 전년 대비 7% 증가했습니다. 2024년 한 해 총 방문객은 2,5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숫자만 보면 속초는 여전히 뜨거운 도시입니다. 인근 카페와 호텔은 여전히 붐비지만 대포항은 그 물결에서 소외된 섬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대포항만은 정반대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관광객이 늘어도 대포항은 외면받고 있습니다. 예전엔 주말이면 발 디딜 틈이 없던 시장이 지금은 금요일 파대 손님 몇 분이 전부입니다. 대형 버스가 줄지어 서 있던 주차장은 이제는 텅 비어 있고 바다를 등진 상점 주인들의 눈빛에는 피로와 허탈감이 섞여 있습니다. 그 눈빛 속에 담긴 이야기는 수십 년의 세월을 간직한 채로 서글프게 빛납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면 가슴 한켠이 먹먹해졌습니다. 손님이 떠난 시장의 공기는 무겁고 차가웠지만 그 안엔 여전히 다시 시작하자는 희미한 숨결이 남아 있었습니다. 대포항의 몰락은 단순한 지역 문제가 아닙니다. 신뢰는 쌓는 데 10년이 걸려도 무너지는 데는 단 하루면 충분합니다. SNS 시대에 한 사람의 부정적 경험이 수만 명에게 퍼집니다. 어차피 한 번 오는 관광객이라는 생각이 결국 자신들의 생존 기반을 무너뜨렸습니다. 이 교훈은 다른 지역 수산시장에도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공정한 가격과 진심 어린 서비스가 되어야만 지속 가능한 관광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번 추석 텅 빈 대포항의 풍경은 바가지 상술의 결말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한때 동해안 최고의 수산시장이었던 곳이 이제는 점포 절반이 비어있는 유령시장으로 변했습니다. 그러나 이 유령 같은 정적 속에서도 바다의 소리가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그 소리는 대포항의 부활을 기다리는 듯합니다. 하지만 대포항 속초는 여전히 아름다운 곳입니다. 새벽 바다 위로 떠오르는 붉은 해, 부둣가에 걸린 어망, 그리고 여전히 묵묵히 가게 문을 여는 몇몇 상인의 모습에서 포기하지 않은 사람들의 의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어망의 그물망처럼 상인들의 손길이 다시 엮인다면 모든 것이 회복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의 손끝에는 희망이 남아 있었습니다. 대포항은 속초의 얼굴이자 동해의 상징이었습니다. 그 바다 위로 부서지는 햇살, 갓 잡은 오징어의 반짝임과 손님에게 던지던 따뜻한 인사 한마디가 대포항의 진짜 힘이었습니다. 이 요소들이 다시 어우러진다면 대포항은 예전의 영광을 넘어 더 나은 모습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속초 시민과 상인, 그리고 행정이 다시 손을 잡는다면 대포항은 언젠가 다시 동해의 보석으로 빛날 것입니다. 저 역시 그날을 기대하며 다시 그 푸른 바다를 찾아가고 싶습니다. 그 바다에서 다시 웃음소리가 피어나는 그날을 꿈꿉니다. 지금까지 속초 대포항의 현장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